사랑하는 동생들에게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지? 이젠 헤어진 지도 벌써 10년이 되었구나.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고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고향 땅이구만. 갈 수도 없는 고향. 나서 자란 그 고향과 두 동생들을 이 오빠는 한순간도 잊은 적 없단다. 동생들에게 미안한 마음 언제면 없애지려는지. 이 오빠는 항상 너희들 위해 근심보다도 주님께 기도를 드린다. 하나님 아버지란 말을 들어봤으니 알리라 본다. 2014년 설날 한국에 와서 맞는 두 번째 설 명절을 외롭게 보내고 있을 이 오빠를 김도현 목사님께서 집으로 초청했을 적 우리 막내가 전화했지. 북한에서 오는 네 전화를 받을 때 많이 놀랐어. 혼자 설 명절을 세고 있을 이 오빠를 생각하며 울며 전화하는 내 목소리를 목사님들도 듣고 조용히 들으며 울었어. 또 생각나? 오빠가 인천의 한 교회 다니던 2017년 7월 어느 날 오후 2시에 전화하면서 목사님과 통화하던 그날을, 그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. 통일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라고. 오빠도 말했지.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라고. 오빠도 너희를 위해 기도한다고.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는 모르나 하나님이라는 세 글자를 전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란다. 오빠는 지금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고 있단다. 오빠는 너희와 헤어져 중국을 거쳐 태국에 도착한 다음 날인 2011년 7월의 어느 날 아침, 목사님께서 배워주신 찬송가 369장 제 집 맡은 우리 구주를 부르며 엄청 울었단다. 그날 이후로 오빠는 전적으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고 있단다. 사랑하는 동생들아, 오빠가 믿는 하나님을 나의 동생들도 알게 되리라 믿는다. 그리고 너희들도 꼭 믿길 바란다. 우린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단 한순간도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들이란다. 오빠는 교회 다닌 지는 불과 4년이 조금 지났단다. 이 기간 많은 어려움과 고난, 시련들이 있었단다. 2019년 어느 봄날에는 새벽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데 주님이 주시는 영감으로 시를 썼단다. 그 시는 그대로 노래가 되고 복음성가로 불러지고 있단다. 오빠가 쓴 시가 주님을 찬양하는 복음성가로 될 줄 누가 알았겠니? 오빠가 쓴 가사 제목은 주 위해 살아가리. 오빠가 한번 불러보겠다.
지금 내가 가는 이 길에 고난이 온대도 돌아서지 않으리. 주님이 계시니 내가 가는 이 길이 힘들고 지칠지라도 나 결코 피하지 않으리. 주님이 계시니. 이 시간 너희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자 한다. 두 손을 모아 아멘으로 화답해줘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북에 있는 동생들뿐 아니라 3대 세습으로 감옥 같은 지옥에서 살고 있는 북한의 모든 사람들도 우리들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복음 통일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. 자유를 갈망하는 저 북한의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를, 목마른 자에게 말씀을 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저들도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한 목소리로 부르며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복음 통일된 광장에서 동생들과 얼싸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눈물의 바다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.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경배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 우리 삼형제가 모여 하나님을 목청껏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드리자. 2021년 봄 오빠가 쓴다.